여러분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지요? 네. 내일부터 새벽 기도회가 있죠. 함께 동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 동참해 주실 거죠? 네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세요 라고 인사해 보실까요? 시작. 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세요. 네, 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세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날마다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지 않고 내 정욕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행동하며 살아간다면 그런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만약에 군인이라는 직분을 갖고 있는데 내가 총도 쏠 줄 알아야 되고 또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 언제든지 비상이 발령되면 바로 전투태세로 돌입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틈틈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군인이라고 하면서 맨날 사복 입고 밖에 나와서 자고 PC방에 막 하루 종일 있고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게 군인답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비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PC방에서 막 오락하다가 게임하다가 이것까지만 하고 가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없죠. 군인이면 군인답게, 경찰이라면 경찰답게, 아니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그리스도인답게 생활하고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런 패턴과 우리의 삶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드라마를 하나 잠깐 봤어요. 드라마를 봤는데 미끼라는 드라마거든요. 그리고 미끼라는 드라마 아세요? 네, 지금 쿠땡 플레이에서 지금 상영 중인 미끼라는 드라마인데 그 내용은 그거예요. 그 다단계 회사를 딱 세워놓고 이제 그 회장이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근데 그 사기 치는데 여러분 다단계 회사 가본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예. 그 교육 같은 거 하면은 진짜로 엄청 큰 뭐 리조트 같은 거 빌려가지고 대강당에서 사람들 막 모여놓고 거기서 막 강연하고 연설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어떻게 지금 다 뭔가에 현혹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첫 이제 나와서 한 시작되고 5분도 안 돼서인 거예요. 5분도 안 돼서 그 회장이란 사람이, 그 다단계 회장이란 사람이 앞에 나와서 이제 강연을 하는 거예요. 막 스티브 잡스처럼 막 이야기하면서 강연을 하는데 그 강연할 때에 그 사람이 거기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어떤 사람이 자기한테 꿈에 대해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당신한테 꿈이 있습니까? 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의 대답이 어떤 대답이었냐면 제가 적어왔어요. 너무나 놀라워서.
사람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돈이 사람을 꿈꾸게 만드는 것 아닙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돈이 사람을 꿈꾸게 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비전이 그것이 사람을 꿈꾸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뭘 얘기하고 있어요? 돈이 사람을 꿈꾸게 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딱 듣는데 머리에 이렇게 망치로 머리를 딱 한 대 맞은 멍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세대를 제가 한마디로 지칭한다면 이 얘기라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뭐요? 돈이 사람을 꿈꾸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대사를 딱 듣는데 머리가 멍해졌을까요? 제 삶을 한번 돌아봤거든요. 여러분, 최근에 그 로또 한 명이 로또 1등 3개 당첨된 거 아세요? 한 번에 3개 당첨됐어요. 그러니까 수동으로 자기가 이제 써서 했는데 그 써서 한 거에 자기가 1등 3개가 똑같은 거 써가지고 3개가 당첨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뭐 세금 떼고 뭐 받는 돈이 47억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이제 뉴스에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요? 부럽다? <laughs> 부럽다? 만약에 내가 로또를 당첨됐다면, 로또가 당첨돼서 나에게 많은 금액, 정말 이 47억이란 돈이 나에게 주어졌다면, 47억도 아니어도 돼요. 한 30억, 한 20몇 억 이란 돈이 나에게 주어졌다면 나는 그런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됐어요. 이 사람은 47억 갖고 뭘 할까? 그러면서 저 자신을 봤는데요. 저 자신을 봐서 나는 만약에 로또가 당첨된다면 20몇 억이란 30몇 억이란 돈이 나한테 한 번에 주어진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첫 번째, 빚을 청산하자. 빚 싹 어디서 제로로 만들자 이거죠. 핸드폰 할부도 없애. <laughs> 다 없애. 그래가지고 다 지불해가지고 나는 제로로 만들 것이다. 또 한 가지는 안정적인 집을 사자. 이사 막 다니지 말고 뭐 집주인 나가라면 나가지 말고 그냥 안정적인 집을 사가지고 그 집 사서 거기 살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교회에다가 헌금해야지. 헌금해서 더 좋은 시스템 만들고, 그리고 우리 주차가 어렵잖아요. 주차장 있는 곳, 주차장이 좀 있는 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안정적으로 주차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좀 불편하니까 곳곳에 막 세우고 와서 여러분 5분 10분 걸어서 여기 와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고 그냥 교회 바로 앞에 주차장을 만들자. 그리고 지금보다도 좀 더 쾌적하고 좀 더 넓은 공간, 또 아이들과 같이 또 사용할 수 있도록 한 2개 정도 공간이 더 있는 곳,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야겠다 하면서 제 마음 안에, 제 생각 안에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대사가 다시 한번 생각났습니다. 이 대사가 뭐였다고요? 돈이 사람을 꿈꾸게 한다고요. 이 대사가 다시 생각나는데 다시 한번 또 머리가 띵 하고 맞는 것 같은 거예요. 멍해지는 거예요. 왜요? 제가 지금 뭔가를 꿈꾸고 있었어요. 뭐예요? 로또에 당첨돼서 돈이 있다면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꿈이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삶에도 꿈이 생기기 시작하고 뭐예요? 교회에도 이렇게 할 것이다라는 비전과 꿈이 내 안에 생기는 거예요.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지 모르겠어요. 돈이 생기면 이 돈 때문에 사역까지도 꿈꾸는 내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지요. 아, 내가 이런 존재였나? 이런 삶이었나? 제가 여러분과 처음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세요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삶은 뭐예요? 주님으로부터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꿈을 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어때요? 돈이 있어야 그런 꿈을 꾸며 살아가는 건가요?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우리 따뜻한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건 이것이 돈이 있어야 가능한 건가요? 돈이 있어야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거예요? 부끄럽게도 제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나에게 로또가 당첨되면 돈이 있다면 난 이런 일을 해야지. 이 세상이 지금 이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이게 뭐예요? 돈이 꿈꾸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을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 자신에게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에게도 문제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돈으로 내가 꿈을 꾸면서 살아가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나는 연약한 존재인지, 난 부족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전히 뉴스에 나온 그 모습, 아, 나도 로또가 당첨되면 돈이 생기면 이렇게 할 텐데. 돈으로 꿈꾸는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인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어요. 그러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꿈꾸는 삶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누고 싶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서 꿈꾸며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 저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어제도 막 말씀을 이제 정리하면서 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꿈꾸는 삶이지, 이것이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꿈을 이루어가는 삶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말씀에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31절 한번 다 같이 보실까요? 31절.
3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우리가 지금까지 로마서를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죠. 로마서 8장까지의 말씀은요, 교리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래서 율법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이 교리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반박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야, 율법으로는 너희들이 의롭게 여김을 받을 수 없고 의롭게 될 수가 없어. 너희가 구원받을 수 없어. 너희가 정말 구원받고 의롭게 여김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게 여김을 받게 되는 거야. 이것에 대한 명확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사도 바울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여김을 받지 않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여김을 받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 막 살아도 돼, 이런 얘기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여김 받고 구원받는 건 맞아. 이것은 변하지 않아. 율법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어. 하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돼야 돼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율법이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 의무적으로 하게 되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8장까지, 1장에서 8장까지 너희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이신칭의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죠? 왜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하나님의 특권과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그 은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왜요? 하나님으로부터 기인된 건데, 하나님부터 시작되는 일인데 어떤 사람이, 어떤 누구가, 어떤 대적이 그것을 막을 수 있겠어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러면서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 단어에 꽂혔어요. 제가 아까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으로 꿈꾸는 삶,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그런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단어가 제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돈이 나에게 있으면 내가 이런 삶을 살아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가 기대하기 시작해요.
이런 기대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돈이 있어서 어떤 권력이 있어서 내가 그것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의 삶은 변하고 우리는 더 꿈꿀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꼭 돈이 있어야만 우리가 꿈꿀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돈이 없어도 우리는 꿈을 꿀 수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얼마나 제 삶 가운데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 인생은 변화되는구나. 내 인생은 바뀌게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따뜻한 교회를 위하시면, 여러분 성도들 한 가정 가정을 위하시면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 가정, 이 따뜻한 교회는 꿈꿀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세상에 꿈꿀 수 없는 놀라운 꿈을 우리에게 꾸게 하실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기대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이 사도 바울 있죠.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여러분, 사도 바울 안에 여기 대적이 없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대적은 없어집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평탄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래요. 사도 바울이 이 글을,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이 시대에도, 이 상황에도 사도 바울은 여전히 뭐예요? 고난받고 있어요. 여전히 대적이 있어서 핍박받고 있어요. 심지어는 같이 신앙생활하고 그리스도인으로 함께 있던 사람들도 사도 바울의 그 사도권을 의심하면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권을 의심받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편지들을 써요. 고린도전서, 뭐 후서 이런 편지들을 쓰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받은 사도로 받은 이 바울은 이라고 계속 소개하면서 이야기해요. 사도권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공격하니까 그것을 날마다 이렇게 소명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가다도 그것을 소명하고 있어요. 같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함께 공동체를 이뤄갔던 사람들에게도 그런 의심을 받으면서 대적을 받았어요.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주변의 유대인들로 인해서 핍박을 받으면서 고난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쓰고 있는 이 사도 바울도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대적을 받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 누가 대적하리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대적이 있지만 그 대적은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성경 말씀에 여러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요셉 아시죠? 요셉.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죠?
요셉은 어린 나이에 가족들의 배신을 당해서 종으로 팔려갔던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던 사람이에요. 그 인생을 보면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정말 가장 믿고 의지해야 되는 그런 가족인데 그 가족이 어떻게 해요? 그를 미워해서 때리고 가두고 그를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평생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면서 살아도 누가 뭐라지 않은 그런 삶이에요. 그런데 이 창세기의 말씀에서 이 요셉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뭐라고 얘기했는지 종으로 팔려간 그 다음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창세기 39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어떻게 하신다고요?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종으로 팔려갔어요. 가족의 배신을 당했어요. 버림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요셉에게 지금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대요. 여전히 대적으로 여전히 이 요셉을 쓰러뜨리려고 하고 지금 암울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함으로 뭐예요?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상황은 아직 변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종으로 살고 있어요. 여전히 팔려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이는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도 이 말씀이 생각나면서 꿈이 생겼어요. 아, 내 삶 가운데 내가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뭐예요? 형통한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는 형통한 사람이 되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생각났어요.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 다음으로 지도자가 된 사람이에요. 여호수아의 1장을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 얘기를 계속하세요. 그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뭘까요? 지금 이 여호수아의 상태가 지금 두려운 상태라는 얘기예요. 그 전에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뛰어난 지도자였어요. 하나님을 대면했던 사람이에요. 모세가 어떠한 일을 벌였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죠. 홍해를 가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그 사막에서 물을 나게 하시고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단 말이에요. 그것을 옆에서 누가 지켜봤습니까? 여호수아가 지켜봤어요. 그런데 모세가 그 뛰어난 놀라운 지도자 모세가 죽고 나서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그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는데 여호수아 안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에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모세는 홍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통해서 홍해도 갈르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물도 나게 하시고 하나님과 대면하고 십계명도 받아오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해냈는데 나는 지금까지 모세 옆에 있으면서 나는 그걸 지켜볼 뿐이지 내가 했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라도 그 다음에 리더자가 돼서 세움을 받았을 때 두려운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나에게 그런 역사가 다시 한번 일어났을까? 일어날 수 있을까? 내가 그 일을 과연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두려운 마음이 들 거예요. 지금 여호수아에게 어떤 마음이 들어있는 두려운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수아서 1장 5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오늘 아까 전에 나왔던 그 대적, 오늘 여기 이 말씀에도 나오죠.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뭐예요? 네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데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을 거야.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뭐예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너를 대적하는 사람이 능히 없을 것이라는 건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상황은 바뀌지 않았어요. 여전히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는 거예요. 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에게 얼마나 소망이 생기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 상황 바뀌지 않았어요. 나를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이 지금 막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능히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라. 이 이야기를 되었을 때 얼마나 힘이 났겠습니까? 예수 안에서 꿈을 꾼다는 건 이런 건 아니겠어요? 여러분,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냅니다. 가나안 땅에 보냈는데 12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거기에서 12명 중에 10명은 어떤 얘기를 해요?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아, 우리 가나안 땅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좋은 땅은 맞는데 그 땅에 사는 네피림들 얼마나 키가 크고 몸이 좋고 싸움꾼인지 몰라요. 우리는 그 땅 좋은 땅인지 알겠지만 우리로는 저 땅을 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승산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이때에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은 뭘 얘기합니까? 아닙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저 땅은 정말 좋은 땅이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이 고백하는 고백이 어떤 고백인지 여러분과 같이 나누려고 해요. 민수기서 14장 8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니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이 사람들의 고백이 뭐예요? 과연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함께 하시면 어떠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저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상황은 변하지 않아요. 여전히 대적은 적에 있어요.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는 여러 가지 죄의 유혹들은 계속적으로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라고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꿈꾸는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전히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쓰러뜨리게 하고 넘어뜨리게 하고 여전히 맘몬의 영향 안에서 돈으로 꿈꾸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고 절망하고 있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예수로 말미암아서 꿈꾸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얼마나 감동되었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어떻게 이렇게 위하실까? 쭉 말씀에 보면요, 오늘 말씀 읽은 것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놀라운 거예요. 우리 말씀 38절 39절 한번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 바울이 굉장히 확신에 차서 얘기하고 있는 그 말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많은 대적이 우리에게 몰려와도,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해도 여러분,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다시 한번 설 수 있고 그 상황에서 꿈을 꿀 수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인된 것도 아니겠습니까? 우리 말씀에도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시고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친히 하늘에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 그 예수님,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의 사랑부터 시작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붙잡고 살아가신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돌아온 탕자의 비유 아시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 저 유산 주세요. 어차피 아버님 죽으시면은 유산 내가 받을 거 아니에요. 그 유산 주세요. 그 아버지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 나쁜 놈아, 너 그냥 나가 살아 하면서 그냥 물품으로 그냥 보냈을까요? 아니에요. 그 아버지가요, 그래 알았어 하고 그 아들의 그 재산의 몫을 떼어서 줘요.
아들은 그것 갖고 잘 살 줄 알았어요. 행복하게 살 줄 알았어요. 나가서 어떻게 합니까? 다 탕진해버립니다. 돈이 하나도 안 남았어요. 거지가 됐어요. 그래서 남의 그 돼지 주염 열매 먹고 주워 먹고 했던 사람이 바로 둘째 아들이에요. 그래서 그 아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 내 인생 망했다. 그 아들이 결정한 것이 있어요. 다시 아빠께 돌아가야지. 이제는 내가 아들의 삶이 아니라 그냥 종으로 살아야지. 내가 어떻게 염치가 있어야지. 어떻게 가서 어떻게 아들입니다 라고 돌아왔습니다. 국위환향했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거지꼴을 하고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아직 상고가 뭔데? 뭐예요? 아직 멀리 있는 거예요. 멀리 있는데 아빠가 아들을 보고 처음에 나갔을 때와 다른 모습이죠. 거지꼴이 돼서 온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내 아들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뛰어가서 그 아들을 맞이합니다. 안아줘요. 상고가 뭔데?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아버지는 아들을 보내고 나서 계속해서 그 아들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언젠간 오겠지. 언젠간 나에게 오겠지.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거짓골이 된 아들이 돌아왔을 때 질책하지 않으셨어요. 너 내 돈 다 어디 갔냐? 너 불려오지 못한 완전 다 탕진하고 왔냐? 넌 내 아들 아니야. 돌아가. 넌 그냥 나가버려. 이렇게 하나님 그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 거짓골이 된 아들을 다시 한번 안으시고 다시 한번 옷을 입히시고 새 옷을 입히시고 잔치를 벌이시고 다시 한번 너는 내 아들이라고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어요? 그 아버지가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대하고 계세요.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에겐 다시 한번 꿈이 생기는 거예요. 절망적인 상황, 다 잃어버린 상황인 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겐 꿈이 생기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